소유랑 같이놀자티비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유랑 같이 놀자 소유, 소유의 친구 소윤이에요.
<laughs> 오늘은 지에스 이십오 뭐였지?
지에스 이십오에 알바를 하러 왔어요. 저희가 간식 사 먹으려고 했는데 돈이 없어서요.
맞아요.
알바를 하러 왔어요. 소유야, 일로 와, 나와.
네.
너 직업 뭐 할 거야? 직업.
직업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이거 처음 해가지고 모릅니다.
여기 나와봐. 소유야, 밖으로 나와줘.
어디?
밖으로 나와.
이쪽으로 가야 돼요?
밖으로 나오시면, 밖으로 나오시면 여기, 여기요, 손가락 모양 누르세요.
나 이 게임, 나 지에스 이십오 게임 네, 몰랐어요.
여기서 한 개 골라서 직업 선택하기 누르시면 돼요.
뭐 할 거예요?
저는 청소부요.
음, 저거는, 저는 진열원 할까요?
네?
진열원,
네?
각자 할 게 있다. 잠깐만.
그냥 나, 딴 거 해야지.
뭐 할 겁니까?
저는, 저는 그거, 진열원, 이 진열을 하려면 재고가 필요하잖아요.
저도 청소부 해야겠다.
그래서 재고를, 재고를 챙겨오는, 이제, 그거 뭐.
청소부. 저도 청소부 할게요.
저는 차고에서 이거 짐을 창고에서 이렇게 가져올 거예요.
님도 청소할 거죠? 청소부.
아니요.
뭐예요?
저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저는 배달원 할게요.
근데 당신이 좋아하는 배달원.
배달원.
저 배달원인데요.
어? 왜 이렇게 똑같지?
야, 잠시만. 저기요. 저희, 아니면 배달원 같이 하실까요?
네, 맞아요.
일로 오세요.
배달 어떻게 해요?
일로 오세요. 자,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자, 여기 선생님이에요. 저 여기 많이 와봤어요. 잘 따라오고 있죠? 어, 네. 창고로 들어와서, 일로 와서 차를 소환해줍니다. 어, 차, 차가 왜 안 나오지? 나와, 나와. 여기서, 어, 냉동식품이 별로 없군요. 어, 저기 차가 마침 좀 있네요. 그래서 차를 좀 가져갈게요. 소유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 잠깐만.
어?
잠깐만. 나 배달원인데, 배달, 어, 됐다.
소유씨 왜 그러세요?
갑시다.
자, 일로 오세요. 저기 차가 있죠? 근데 소유씨는 오늘 처음이니까 조수석에 타세요.
네, 네.
잠시만요.
음, 음.
저 차고 좀 닫을게요.
그렇다면 고르면.
소유 씨는 조수석에 타세요. 운전석에 타시지 말고 조수석. 아니, 운전석 말고 조수석. 조수석에 타주세요.
봅니다.
조수석에 타주세요. 조수석에 타주세요. 자, 조, 조수석에 타주세요, 손님.
오세요.
내려주세요.
안 됩니다.
아니, 내려주세요. 아니, 내려주세요. 아니, 내려봐. 아, 진짜 내려봐. 아, 내려봐. 아, 내려봐. <laughs> 알겠어요. 제가 옆에 탈게요. 옆에 타서 가이드 해드릴게요. 아니, 잠시만요. 멈춰보세요. 어, 잠깐. 자, 소유씨, 일단 저기, 일로 나가세요. 운전이 좀 서투르신 것 같은데. 알았어요. 그냥 제가 운전하면 안 될까요? 제가 운전하면 안 될까요? 제가 운전하면 안 될까요?
몰라요.
소유씨, 제가 운전할게요.
네, 잠깐만요.
제가 운전함.
잠깐만요.
네.
나오세요.
아, 나, 나올까요? 네, 나왔어요. 자, 제가 운전할게요. 조수석에 타세요. 옆에 탔어요?
네.
자, 탔군요. 잠시만요. 여기 지금 잘못 왔거든요. 일단 다시 편의점으로 돌아갈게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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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어디 가는 거야?
물류창고. 이쪽이야. 소유씨가 길을 잘못 갔거든요. 길 원래 이쪽이에요. 원래 일로 가야 돼.
이쪽 아닐 것 같은데.
이쪽 맞는데. 잠시만요. 자, 내려.
깨죠?
여기 말고. 소유야, 여기서 이거 한 개 소환해. 손가락 모양 눌러서. 거기 이걸 이렇게 끌고 가서 여기 상품 소환하는 거 있지. 소환하는 거. 냉동식품인가?
뭐를 소환할까?
음. 그냥 여기 좀 숫자가 없는 거.
저는, 어,
뭐 스낵이 진짜 없다.
저는,
음.
저는, 쿠키 소환할게요.
자, 일단 제가 소환, 쿠키, 쿠키 왜 이렇게 나와? 아니, 내가 소환한 거 왜 안 나와?
네.
아니, 내가 소환한 거 왜 안 나와? 내가 소환한 거 왜 안 나와?
음료수도
음료수는 좀 해야 돼. 어, 냉동식품 해야 돼. 음료수 저 좀 넣을게요. 야, 스낵 좀 소환해줘, 스낵.
스낵?
어, 스낵.
스낵? 알겠어요.
내가 하니까 안 되더라고. 스낵. 스낵이 진짜 없어.
다른 거 소환합니다.
어, 저 다, 다 넣었어요. 소유씨가 하세요. 나머지는 소유씨가 넣으세요.
네, 같이 가.
아니, 어차피 한 개 더 넣을 수 있어. 여기에 넣으세요.
또 넣을 수 있어요?
둘이서 하니까 금방 되네. 어, 거기에 놔둬, 놔둬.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됐다. 이제 조수석에 타세요.
지금 열려 있습니다.
아, 열려 있어요? 왜, 왜 열었어? 아니, 그거, 아니, 왜 그걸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랬어요?
다시 해야 되나?
다, 다시 할 거예요. 자, 소유씨가 스폰하세요.
응.
스낵 해주세요, 스낵.
이거를, 쿠키,
스낵이 진짜 없어. 음료수도 좀 해주고.
빵, 쿠키.
스낵 해주세요, 스낵. 어, 냉동식품도 좋죠.
그냥 다 소환할게요.
네. 컵라면도 좀.
그냥 다 해요.
컵라면. 스낵 없나요?
스낵도 했습니다.
스낵 했어요? 어딨죠?
<coughs>
스낵 왜 안 나와? 아, 얘가 안 나와요, 사장님.
오세요.
아니, 저기요, 이- 얘가 안 나와요. 얘 좀 스폰해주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스낵 누르면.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 그냥, 그거 그냥 파란, 파란 데에다가 이렇게 놔두면 돼.
난 없는데? 그런 게.
응? 나도 파란 데가 왜 없지? 일단 기다려봐.
아, 왜 안 돼, 진짜. 이대로 넣어야겠다. 음,
이대로 계속 걸어가야 되나?
그대로 걸어가면 돼. 그냥 지금 그냥 우리 딴 거 하자.
나갔어?
우리 딴, 어, 딴 거 하자.
아, 왜?
이거 하자, 이거.
뭐 말하는 거야? 캐지 창고는 안 보입니다.
나 지금 들어가는 중이야. 들어가는 중이야, 중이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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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아, 들어와.
그냥 들어가. 언제 들어갑니까?
네?
언제 들어가?
들어갔는데.
이거, 저 이거 깨봤어요.
들어오세요. 아, 여기 맞아요. 에?
저 이거 깨봤어요.
그래요?
네.
저 못 깼어요. 이거 같이 합시다.
제가 깨줄까요?
같이 해요.
네.
제가 사랑할게요.
네.
제가 사랑할게요. 당신이 닭하세요.
네.
어, 여기서 하자.
뚝,
내 옆에 닭.
탁, 탁, 탁.
내 옆에 닭이. 오, 사, 삼, 이, 일, 영, 빵. 나 잔디밭 밖에. 아이, 잠시만요.
뭐야?
다. 점프해줘. 짱.
보이죠? 보이죠?
너가 파, 너가 점프할 때마다 내가 파닥파닥 해줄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오, 염스, 염스.
쭉, 쭉.
그냥 파다닥 안 할게. 내려.
이쪽으로.
잠시만 기다려. 어, 너, 걔가 있구나. 나 타야 돼. 야, 우리 따로 갈까?
그냥 오세요.
어, 그냥 탈게요. 너가 하세요.
어, 다행이다.
여기도 당신이 뛰세요. 잠시만요. 당신이 거기 들어가고. 들어가서 버, 버튼 같은 게 있어?
나 지금 하고 있는데요.
버튼 눌렀어. 어, 있네.
자. 어, 무서워. 어, 고마워. 아! 아니, 뭐지?
뭐야?
아니, 나 컨트롤이 안 됐죠, 인고. 웽.
이제 저가 사람 할게요.
나 제가 다 할게요. 꼬끼오!
이쪽으로 오세요.
꼬끼오! 꼬끼오! 꼬끼오!
저는 잘합니다.
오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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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끼. 꼬끼오, 꼬끼오, 꼬끼오,
왜 거기로 가세요?
꼬끼오. 여기서 뛸 거예요.
잠깐만.
꼬끼오!
아니.
끼우, 끼우. 삼, 이, 일, 영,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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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꼬끼오, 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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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
쭉, 쭉, 쭉. 상자 여세요. 그죠? 예?
어? 왜 죽었지? 왜 죽었지?
뭐니?
왜 죽었지? 이번엔 제, 제가 다 할게요. 꼬끼오. 꼬끼오, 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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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 Hello. 꼬. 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 꼬끼오, 꼬끼오, 꼬끼오. 큐. 큐.
내려. 잠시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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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어?
올라.
어?
가. 아? 못 내려.
뭐해?
못 내렸어. 다시 올라가요. 올라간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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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무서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거, 아이, 아이, 잠깐만. 뒤에 타. 타. 아이, 진짜. 내가
돌 밟고 올라가세요, 돌.
아! 아!
돌.
돌.
<clears throat>
아, 진짜. 내리세요. 아, 내가 갈까?
안녕하세요. 점프!
내려. 타. 됐어. 빨리 와. 타. 타. 아, 탔구나. 쏘리. 타. 이거 뭐지? 차. 저, 차, 차, 차. 마이카트를 올라가. 꼬끼요. 꼬끼요. 안녕하세요. 대롱대롱. 엄마야.
네.
아니. 아, 이, 이,
왜 그거를 주세요?
이.
오세요, 빨리.
이거 다른 거 앞도 있다.
아니,
<laughs>
저 할 수 있다고요. 왜 계속 다른 거 합시다라고.
알겠어요. 당신이 닭이야.
저 다 잘합니다.
빨리.
왜 이렇게 몸이 무겁습니까?
왜요?
닭 죽겠네. 꾸꾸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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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꾸짝.
있구나. 펴, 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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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후달달. 나왔죠? 탈락.
꾸꾸짝.
이건 사다리 붙어.
끝,
엄마야. 엥? 뭐지? 에?
끝,
아니, 아니, 나 그냥 돌 밟고 올라가는데 죽었대, 갑자기.
끝,
네?
끝. 저가 죽었다.
뭐지? 볼까? 어딨죠? 음,
<laughs>
꼭꼭꼭. 꼭이야.
짜잔. 짜잔. 블럭.
어.
아까 블럭 한 게 안 가지고. 꾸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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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꾸자!
내려. 내려. 와. 와. 빨리 와.
응, 응.
빨리 와. 빨리 와.
와!
호호호호.
와!
호호호. 나와.
와! 와! 와!
보고 있어? 좋았다. 어타? 어, 아니, 딴 애가 카트 뺏어갔, 아니, 딴 애가 카트 뺏어갔어.
아니!
딴 애가 카트 뺏어갔죠.
꾸꾸자!
아, 아, 안녕하세요.
아니, 보이는 아니, 카카오톡 간다고, 그거.
안녕하세요. 파, 파, 파.
마지막에는 블럭하지 마봐요. 봐봐요.
네.
짜잔. 블럭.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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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샷, 샷, 샷. 똑같이 올라가.
소유야, 너 이거 재밌어?
네.
너 이거 재밌냐고.
재미없어.
아, 그래?
뭐가 재밌는단 말이야?
어?
이 게임?
어.
이 게임 몰라. 재밌기도 하고 재미없기도 하고 몰라.
넌 다 모르니?
응.
거의 다 모르는 거야. 나 블럭 있어. 설치, 설치. 어, 생겼다. 어, 자. 조심, 조심.
뭐야? 꼬꼬야? 꼬꼬야?
꼬꼬댕. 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
내려오세요.
뭐야?
타세요. 빨리 타야 돼. 아니! 저 거기에 기다리세요.
나 혼자. 아이, 엄마야, 잠깐만. 아이, 잠시만요.
아니.
저 실수로 점프 눌렀어요. 실수로 점프했어요.
야, 아니, 나 물어보아.
어?
나 물어보아 할 수 있어.
그래? 이거 하지 말자.
우와, 우와.
이거 하지 말자. 이거 하지 말자.
우와.
우리 뭐 할까?
그러면 이제 영상을 끝내자요.
아, 좋아요.
소유랑같이놀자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는 뭐 할까요? 끝.
다음엔 뭐 할까요?
끝.
끝.